기역의 넓이와 요 기역의 넓이와 니은의 넓이가 똑같대요. 그럼 요 B급친 부분을 얘는 공통으로 들어가는데 여기에서 요걸 합친 거와 여기에서 요거를 첨가시킨 게 똑같다는 거죠. 즉 기역하고 니은이 똑같다는 것은 요 직사각형의 넓이와 요건 공통이니까 요 공통에서 요만큼 나온 거 첨가시킨 거, 니은을 첨가시킨 거, 어, 요 직사각형은 여기에서 기역을 첨가시킨 거나 지금 요게 똑같다는 말하고 똑같은 거예요. 요 직사각형 넓이와 요 부채꼴의 넓이가 똑같다는 말하고 똑같다. 기역하고 니은이 똑같다는 것은, 왜냐하면 얘는 공통이니까 여기에서 기역을 첨가시키면 얘가 되는 거고, 여기서 니은을 첨가시키면은 니, 어, 요 부채꼴이 되는데 기역하고 니은이 똑같으니까 당연히 얘와 얘 넓이는 똑같겠죠. 자, 여기가 사가 되고요. 비씨의 길이를 x라고 놔볼게요. 자, 여기는 사가 되겠고 부채꼴이니까 여기도 사가 되겠죠. 자, 이건 직사각형. 자, 그러면 왼쪽은 사 엑스, 넓이가 사 엑스고 얘는 사, 사, 십육 파이에다가 삼백육십 도분의 구십 도니까 사분의 일이죠. 그러니까 사 엑스는 약분하면 사 파이, 사로 다 약분하면 x는 파이가 되겠습니다. 답은 파이.